아, 가다가 저기 산에 갔다 오다가 여기 들렀는데요. 아, 여기 오니까 꼭 한국에 온 기분 있잖아요. 한국에 온 것 같아. 한국의 계곡물, 강물 따라서 이렇게 어, 피서 온 느낌. 근데 물이 여기 조금 어, 물이 안 좋네. 물은 안 좋고, 아, 기분이 딱 그거예요. 한국에 피서 온 느낌. 아, 만약에 투망이라도 뭐 고기를 잡을 수 있는 그런 게 있다면 고기 잡아서 여기서 고기 끓여서 철력하면서 놀아 참 좋겠는데, 일단은 아, 그런 목적으로 아니고 여기 보니까는 아, 물이 있고 물이 이렇게 뽀얗지? 한국 같아요. 어머, 진짜 한국 같아. 여기 뭐가 있을까? 아, 물이 시원한가 한번 물 좀 보고. 아이들 여기서 물놀이 하고 있어요. 물놀이 하고 있는데 물 좀 한번 보고. 아, 물은 미지근해서 자, 저거 하기 좋아요. 아, 그 뭐지? 아, 수영하기 딱 좋아요. 아, 물은 이렇게 보면 맑은 물은 아닌데, 그, 왜, 아, 저 아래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인파들이 있어서 여기 수영을 하고 있는데, 아, 노란 같은 물. 아, 아주 깊을 것 같진 않아. 기차가 갑니다. 이거 한꺼번에 이렇게 모였다가 철기, 저 건널목 건널 때, 어, 건너고, 그리고서는 조금씩, 어, 거리를 두고서는 하나하나씩 가는데, 기차 길, 레일로 가고 있어요. 이게 무슨 기차라고 해야 되나, 뭐라 그래야지, 자전거라고 해야 되나, 아,